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새로운 게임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세로로 플레이하는 하얀 고양이 프로젝트라는 게임이고요. 이 게임은 롤플레잉 게임인데 기존에 제가 플레이하던 카톡 게임들이랑은 좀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새로 준비했습니다. 자, 싱글도 되고 협동 플레이도 가능한데 일단은 싱글부터 잠깐 알아볼 거고요. 자, 싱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러가지 섬을 돌아다니면서 모험을 해서 퀘스트를 클리어하는 식으로 돼 있는데 일주일 전에 설치를 해서 플레이를 좀 해서 처음은 아니고 약간 진행을 해놓은 상태고요. 지금 두 가지 섬을 전부 다 완벽하게 깨고 지금 세 번째 섬인데 이 세 번째 섬을 잠깐 플레이 해보면서 어떤 게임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토리 9-1 남겨진 희망이고요. 자, 싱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대사가 나오는 스토리 모드랑 그리고 직접 모험을 플레이하는 던전 모드로 나눠져 있는데 일단은 스토리 모드는 이렇게 주인공이랑 주인공 일행이 같이 모험을 하면서 만나게 되는 몹들이나 캐릭터들이랑 이렇게 같이 대화를 하면서 스토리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대사로 직접 알아볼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스토리 모드가 모든 지역에 걸쳐서 이렇게 돼 있어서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 이외에도 이렇게 스토리를 보는 맛도 있는 게임이 바로 이 하얀 고양이 프로젝트고요. 이렇게 스토리를 다 보게 되면은 보상으로 jewel을 계속 획득할 수가 있는데 이 jewel 같은 경우는 유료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모으면은 나중에 무기나 캐릭터를 뽑는 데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스토리를 보고 나면은 이제 퀘스트가 몇 개씩 생기는데 일단은 9-1 동쪽의 거리를 향해 퀘스트를 한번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퀘스트를 선택하면은 헬퍼라고 해서 친구 추가한 유저 캐릭터들을 사용할 수가 있어서 요 중에 하나를 제가 선택해서 데려갈 수가 있는데 요번에 새로 생긴 직업군인 드래곤 캐릭터를 데리고 출발!
この剣があれば敵なしですわ。
요 게임 같은 경우는 세로 게임이기 때문에 이렇게 화면을 터치해서 이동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약간 화면을 축소로 해준 다음에 간단하게 이렇게 화면을 터치하면은 바로 공격이 돼서 한 손으로만 해도 충분히 게임하는데 무리가 없어서 이렇게 한 손으로 터치를 하면 일단 평타가 이렇게 나가고요.
いかが？
그리고 이렇게 꾹 누르고 있으면은 또 스킬이 나오는데 화면 우측 하단에 있는 스킬 버튼을 이렇게 눌러줘도 스킬이 발동이 되고,
守護の剣の力です。
그리고 일단은 두 번째 지역으로 바로 넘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은 이렇게 약간 방어 모드로 들어가는데 요때 이렇게 또 터치를 위로 해주면 또 스킬이 그 방향에 맞는 스킬이 이렇게 나가게 돼서 한 손으로만 해도 스킬이랑 평타를 둘 다 넣을 수 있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守護の剣の力で。
그래서 귀여운 용가리도 지어주고요. 그리고 지금 화면 우측 상단에 보면은 이렇게 또 캐릭터들이 나오는데 이렇게 태그를 해서 싸울 수도 있어서 총 4가지 캐릭터를 한 번에 이렇게 데리고 갈 수가 있습니다.
湖底に沈みますわ。
지금 얘 같은 경우는 궁수라서 이렇게 화면을 누르고 있으면은 기가 모이는데 이렇게 해서 딱 떼게 되면은 보다 강한 스킬을 쓸 수가 있고요. 지금 요 아쿠아 몬스터 같은 경우는 상성이 마법사로 때려야지 딜이 잘 박히기 때문에 지금은 기를 모았는데도 별로 안 센 거를 볼 수 있어서, 자, 아쿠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춘향이를 불러가지고 때려주면은 데미지가 잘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좀 길이 좁아가지고 지금 마법이 좀 막히는 걸 봤는데, 자, 이렇게 다음 지구로 가면은 9-1 지역에 보스가 이렇게 등장했고요. 자, 기존의 아쿠아랑 좀 비슷한데, 자, 얘 같은 경우는 가까이 가서 우리 춘향이로도 스킬을 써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빠르게 드래그를 하면은 이렇게 회피하면서 구르는 스킬도 발동이 돼서 적의 공격을 보다 효과적으로 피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스킬을 이렇게 쓰면은 지금 일주일 동안 캐릭터들을 좀 많이 키워놓다 보니까 삼섬 캐릭터들을 보다 손쉽게 클리어가 됐고요.
수고하셨사옵니다.
지금 상자를 몇 개 안 깠더니 왕관이 2개밖에 안 되지만 이렇게 일단 클리어를 하면은 친밀도도 오르고 획득하는 아이템도 있어서 이렇게 계속 플레이하면은 캐릭터를 계속 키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를 클리어하면은 퀘스트가 연달아서 계속 생기게 되고요. 지금은 여기에 있는 new라는 지역에 스토리가 진행이 됐는데 이런 거를 클리어하면은 여기 계속 앞으로 또 진행이 돼서 해당 섬에 있는 여러가지 퀘스트를 계속 진행을 할 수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면은 진행을 해서 다 클리어하게 되면은 새로운 난이도가 생겨서 노멀을 다 클리어하면은 이렇게 하드 난이도가 또 새로 열려서 한 섬당 난이도가 2개씩 존재하는 거를 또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요렇게 섬에 보면은 또 이벤트라는 퀘스트가 또 있는데 요거를 누르면은 기존에 있는 싱글 스토리 이외에도 요일 던전이라든지 아니면은 시간 제한이 있는 특별한 퀘스트들이 생겨서 요것들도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 요번에는 새로 생긴 직업군인 드래곤에 관한 퀘스트를 해볼 거고요. 요거 같은 경우도 이렇게 스토리랑 퀘스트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다 미리 클리어를 해놔서 요번에는 큰 용과 한번 싸워볼 텐데, 자, 드래곤 퀘스트의 최종화를 한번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귀여운 엑셀리아를 데리고 바로 출발!
자, 아까 플레이했던 일반 퀘스트랑은 다르게 요 퀘스트는 큰 보스를 잡는 거의 레이드라고 봐도 될 정도인데, 이거는 싱글 보스 퀘스트이기 때문에 일단은 NPC 친구 캐릭터랑 같이 진행이 되고요.
この剣 があれば敵なし ですわ。
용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일단은 옆에 있는 상자를 먼저 이렇게 까고, 자, 이렇게 브레스가 데미지가 엄청나기 때문에 자, 일단은 박스를 이렇게 다 까주고, 자, 별 모양 룬을 다 먹은 다음에, 자, 친구가 위험에 빠졌죠. 자, 힐을 써가지고, 자, 피를 좀 채워주고,
괜찮으실 거랍니다.
아, 친구가 좀 불안하기 때문에 힐을 한 번 더 쓰고,
괜찮으실 거랍니다.
자, 용 같은 경우는 부위별로 속성이 다르기 때문에 일단 꼬리 쪽에 춘향이로 이렇게 스킬을 써주면은 데미지가 좀 들어가는데, 지금 용이 꼬리가 좀 옆으로 가서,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이렇게 쓰면은 꼬리한테 데미지가 무지막지하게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자, 용이 지금 깜짝 놀랐죠? 꼬리랑 앞발 두 개를 다 제거하면 이제 본체를 때릴 수가 있는데, 힐을 한 번 더 쓰고, 자, 꼬리가, 자, 요렇게 나머지 부위가 다 제거가 되면 이제 본체를 극딜할 수가 있고요. 자, 몸통 부분에도 이렇게 스킬을 쓰면은 데미지가 엄청나게 들어가기 때문에, 자, 순식간에 피가 반이 깎여 버렸습니다. 거기다가 우리 엑셀리아가 또 딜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또 한 번 더 써주면은 우리 이쁜 춘향이가 또 극딜을 해서 순식간에 실피 상태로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서, 아, 용이 또 재생을 해가지고 잡은 건가? 아, 요렇게 한 쿨에, 요번에는 한 쿨에 끝났는데, 이게 딜이 좀 부족하거나 속성이 다른 캐릭터를 데리고 오면은 용이 꽤나 세기 때문에, 자, 일단 클리어를 하면은 요렇게 승리 포즈가 나오면서 최근에 새로 나온 사룡 티아마타를 싱글 모드로 이렇게 제압을 했습니다. 자, 요렇게 이벤트 퀘스트 같은 경우는 보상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기존의 싱글 이외에도 시간 제한이 있는 퀘스트를 또 클리어해주면 이렇게 많은 보상을 받을 수가 있고요. 자, 요렇게 싱글 모드랑 그리고 시간 제한이 있는 이벤트 퀘스트를 한 번씩 플레이해봤고요. 자, 그리고 이 게임은 롤플레잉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성장 시스템에 대해서 또 알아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총 3개의 캐릭터를 이렇게 데리고 다녔는데, 요게 보면은 총 4명의 캐릭터를 데리고 다닐 수 있어서 이게 여기 위에 보이는 코스트를 좀 늘려주면은 총 4가지 캐릭터를 출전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데리고 가면은 총 4개의 캐릭터가 출전이 가능하고요. 캐릭터들이 또 별이 이렇게 하나씩 있어서 총 1성부터 5성까지가 있는데, 5성 같은 경우는 4성 캐릭터를 각성을 해서 이렇게 최종 단계인 5성까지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장비도 있는데, 이 게임은 일단 무기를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무기를 또 착용시킬 수가 있는데, 무기 같은 경우도 1성부터 5성까지 존재를 해서 역시나 별이 높은 무기를 껴주면은 보다 높은 공격력을 맞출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 게임의 좀 특이한 시스템이 바로 이 타운 시스템이라는 건데, 자, 이렇게 하늘에 있는 섬으로 날아왔고요. 이렇게 보면은 큰 섬에 건물들을 또 지을 수가 있는데, 이렇게 얼핏 보게 되면은 기존의 핸드폰 게임들 중에 이렇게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게임들이 많이 있죠. 그 게임들이랑 거의 동일한 시스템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건물들을 지으면서 타운을 또 꾸밀 수가 있는 육성 시스템이 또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이 건물들 같은 경우는 롤플레잉 게임에 맞게 이렇게 정보를 보면은 캐릭터들의 능력을 또 향상시켜 줄 수 있는 건물들도 있고, 거기다가 여기 중앙에 있는 아지트 같은 경우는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또 공간을 또 늘려줘서 이렇게 또 건물을 추가로 지을 수 있게 공간을 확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게임의 필수적인 골드를 또 올려주는 금광도 지을 수가 있고요. 그 이외에도 건축하기 메뉴를 보면은 장식해서 데코레이션 같은 것들도 이렇게 꾸밀 수가 있고, 훈련소는 캐릭터들 능력을 올려주는 거고요. 시설이랑 민가 같은 경우는 게임에 필요한 부가적인 또 건물들을 이렇게 지어서 롤플레잉 게임답게 캐릭터들을 계속해서 키울 수 있는 시스템을 이렇게 섬에 계속 지을 수가 있어서 캐릭터들도 키우고 이렇게 타운까지 같이 키울 수 있는 게임이고요. 이번에는 협동 퀘스트도 해봐야 되겠죠. 4인이랑 2인 퀘스트는 기본 퀘스트고, 거기다가 추가로 이벤트 협력 퀘스트들도 많이 생기는데 지금은 밑에 이렇게 하나가 있고요. 협력 퀘스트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이렇게 별 하나부터 별이 총 10개까지 있어서 난이도가 상당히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아직 한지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최고 난이도가 7성 난이도까지만 열려있는 상태고요. 자, 이렇게 멀티망에 들어와 봤고요. 지금 4인 퀘스트인데 4명이 다 차지 않아도 준비만 다 완료되면 출발할 수 있기 때문에 3명인 상태로 일단은 시작했습니다.
雲の彼方に。 소녀, 이곳은 처음입니다. 잘 자요. 보세요.
자, 요렇게 파티랑 같이 진행을 하게 되는데, 자, 일단은 스킬을 좀 이렇게 써가지고, 자, 추뎀을 좀 입혀주고, 요거 같은 경우는 4인 퀘스트인데 지금 3명으로 시작을 했고 1명은 지금 잠수인지 움직이지 않고 있고요. 자, 여기 지금 앞에 가는 사람이 꽤나 좀 잘하는 것 같아서 일단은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좀 때려주고, 자, 혼자서 다 잡는 것 같아서,
잘 자요. 보세요.
자, 지금 저기 캐릭터 하나는 부캐로 들어온 건지 지금 가만히 있는데, 일단 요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팀플은 일단 손쉽게 진행이 되고요.
괜찮으실 겁니다.
자, 지금 앞에 있는 사람이 워낙 잘 해주다 보니까 자, 순식간에 이렇게 다 잡고 있어서, 자, 세실리아랑 춘향이의 합동 공격으로 자, 순식간에 보스 지역까지 들어왔습니다. 자, 75레벨인데 자, 우리 춘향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때려주고, 이렇게 한번 때려주고, 자, 힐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힐 한번 써주고요. 자, 보스 지역은 꽤나 아픈 편이기 때문에 자, 용이 잠수 타고 있던 것 같은데 드디어 공격을 해서 자, 3명이 전부 다 공격 상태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딱딱딱 때려주면서 자, 평타를 이렇게 날려주면서 자, 순식간에 꽃을 제압해서 자, 협동 플레이를 이렇게 클리어를 했고요. 이렇게 완료를 하게 되면은 잠시 대기를 한 이후에 자, 이렇게 클리어를 해버리면서 자, 4인 토벌 퀘스트를 한번 클리어했습니다. 역시나 협동 퀘스트는 이렇게 보상이 꽤나 짭짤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협동 플레이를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자, 요번에도 요렇게 랜덤 매칭으로 다시 한번 퀘스트로 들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잠시 대기를 한 이후에 자, 시작을 해야 되겠죠.
소녀, 이곳은 처음이옵니다.
자, 저도 협동 플레이는 처음인데요. 자, 일단은 이렇게 다 까준 다음에 자, 요번에는 3인으로 이렇게 신나게 상대를 다 때려준 다음에 자, 일단 다 부시고 자, 이쪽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은 자, 아까 싱글 플레이로 했던 멋진 사룡을 이제 3명으로 협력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벨이 15라서 좀 약하긴 한데 자, 저 같은 경우는 얘를 잘 잡을 줄 모르기 때문에 자, 일단은 뒤쪽으로 이동을 해서 요거를 딱 써주면은 자, 공중에 딱 뜨면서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는 것 같고, 자, 꼬리에서 한 번 더 이렇게 때려주면은 자, 꼬리한테 데미지가 막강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자, 요번에는 본체를 한번 때려봐야 되겠죠. 자, 데미지가 잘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춘향이가 이렇게 서포터를 해주면은 추뎀이 들어가기 때문에 자, 순식간에 이렇게 때려버려서 자, 용이 지금 고통받는 걸 구경할 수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때려주면서 자, 순식간에 우리 사룡이 녹아버렸죠. 우리 귀여운 용가리를 잡아버리면서 자, 3명 협력 플레이에 성공했습니다. 자, 신나는 음악과 함께 또 클리어를 해버렸고요. 이렇게 또 세레모니를 좀 해준 다음에 자, 이쁜 춘향이가 또 클리어를 했습니다.
수고하셨사옵니다.
자, 개막전을 화려하게 장식을 하면서 또 이번에도 클리어를 했고요. 자, 보상을 받은 다음에 자, 이렇게 클리어를 하면은 자, 삼성을 클리어를 하니까 또 육성 퀘스트가 이렇게 생겼고요. 자, 제가 일주일 정도 하면서 대충 게임을 어떻게 하는지를 좀 파악을 했는데 다음에 추가로 올릴 수 있으면은 초반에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하는 게 좀 더 효과적인지 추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